아, 많이 잘 먹을게요.
돌쇠 이놈 마당은 다 쓸었느냐?
<laughs> 아이, 안쓰럽고 말고요. 음, 먹어볼게요. <laughs>
그게 입에 들어가? 그 저렇게 먹어야지 돌쇠는. 그게 입에 들어가? 그 저렇게 먹어야지 돌쇠는.
돌쇠도 저렇게 안 먹었어 옛날에.
아야. 응. 응. 나 이렇게 먹어봐야 돼. 음. 근데 약간 그 느낌이 오는 것 같아. 여기다 밥, 밥 먹는 게 처음이거든, 나.
어, 나도.
그러지.
아, 나도 뭐 누가 여기다 먹어봤겠냐.
이게 뭔 티비 그냥 지 혼자 먹는 거야 이거?
이게 팁이야?
이게 뭔 티비 너 혼자 그냥 먹고 있어? 이게 뭐야 이게?
덕구도 먹어라.
덕구? 내 이름이 덕구였냐?
덕구야, 마음껏 적셔도 돼.
이야,
응, 응, 덕구야, 내가 옷좀 내가 줄게.
음,
야, 덕구, 너 때깔 좋다, 야. 아이고.
혹시 폼이 좀 나는가?
니 거다, 야, 니 거요.
어따 시큰.
이거 내가
이?
생각보다 클 거요.
이야, 내 거요. 난 지금 배가 무지하게 고픈 거야. 예? 마당 쓸고 김 매고 이.
배고프지? 장작 패고, 이, 어, 어.
아니, 야, 느낌이 좀 다르네. 응. 음.
너 요즘에 <coughs> 밤마다 저기 <coughs> 마님방에 왔다 갔다 하던데.
긁어먹는다 되게.
뭐, 뭘, 뭔, 뭔, 뭔 소리야?
내가 자는 거 같았지? 너 그러다 임마 이제 밥줄 끊기는 거요. 어?
이놈아, 사랑에는 계급이 없는 거야. 알아?
나는 왜 안 부르지 마님이?